안녕하십니까. 서비스의 디지털 transformation에 대한 지각된 상호작용성이 소비자의 태도와 수용의도에 미치는 영향을 발표하게 된 금오공과대학교 박사과정 이동엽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날 인터넷 환경과 아이티 기기의 기능이 기하급수적으로 향상되고 수십 년에 걸쳐 디지털 전환 비용이 감소하게 되면서 기업과 개인의 디지털 접근성이 강화되었고 디지털로의 전환이 광범위하게 촉발되게 되었습니다. 또한 디지털 기술을 빠르게 도입한 선도 기업들이 높은 시장 입지를 확보하고 있으며, 이러한 디지털 전환에 의한 기술 혁신 활동은 기업의 성과 증진에 높은 기여를 하게 됨으로써 디지털 전환은 기업의 필수적인 추진 목표가 되고 있습니다. 최근 사 차 산업혁명 및 코로나 환경 등의 내외부 환경 요인과 기술 혁신으로 현대사회는 전통적인 서비스와 기술이 디지털로 전환되어 고객과 시장에 대응하는 디지털 transformation이 가속화되고 있습니다. 디지털 transformation은 기업이 새로운 비즈니스 모델, 제품 서비스를 창출하기 위해 디지털 역량을 활용함으로써 고객 및 시장의 파괴적인 변화에 적응하거나 이를 추진하는 지속적인 프로세스라고 미국의 시장조사기관 아이디씨에서 정의를 하고 있습니다. 또한 아이비엠의 기업가치연구소의 이천십일 년 보고서에서는 기업이 디지털과 물리적 요소들을 통합하여 비즈니스 모델을 변화시키고 산업의 새로운 방향을 정립하는 전략이라고 정의하였고, 산업별로 속도의 차이가 있지만 디지털 전환은 한때의 유행이 아닌 앞으로 모든 산업에서 끊임없이 일어날 현상이라고 어, 말하고 있습니다. 화면에 보이는 그림에는 디지털 transformation의 세 가지 목표를 담고 있습니다. 첫 번째, 제품의 개선, 그리고 프로세스의 자동화, 마지막으로 의사소통의 향상 등입니다. 이러한 디지털 transformation의 목표는 제품의 개선과 프로세스의 자동화는 품질 생산성의 영역으로 들어가고, 의사소통의 향상은 서비스 마케팅의 영역으로 이렇게 포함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림에서 보듯 기업의 디지털 전환의 추진 목표는 크게 상품의 개선과 프로세스의 자동화, 의사소통의 향상 등 세 가지로 나눌 수 있는데요.
본 연구에서는 고객과의 의사소통 향상 영역을 서비스의 디지털 전환으로 분류하고 기업의 서비스가 디지털로 전환하면서 지각된 상호작용성이 소비자의 태도와 수용 의도에 미치는 영향을 연구함으로써 마케팅 전략 수립과 이론적 시사점이 되고자 합니다. 그리고 국내 논문에서도 이와 관련된 논문을 찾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러한 서비스의 디지털 전환은 그림 삼에서 알 수 있듯이 컴퓨터, 스마트폰, 인공지능, 인터넷 등 아이티 기기 및 소프트웨어를 활용하여 기업이 고객과의 온라인 커뮤니케이션, 무인 서비스, 데이터 교환 등을 활용하여 사용자에게 최적화된 디지털 전환 서비스를 제공하는 것으로, 본 논문에서는 이러한 디지털 전환 서비스를 디티에스로 정의하였습니다. 여기서 지각된 상호작용성은 인간이 어떤 주어진 환경 하에서 사물이나 사람 혹은 존재물들과 행하는 모든 행위를 말하는데요. 이러한 디티에스의 상호작용성은 디지털 정보 제공을 통해서 이용자들이 디지털 서비스 시스템을 응답적이라고 자각하는 것이라고 말합니다. 또한 인터넷의 상호작용성을 분석한 선행 연구에 따르면 웹 등 디지털의 상호작용성은 커뮤니케이션에 영향을 미친다 라고 합니다. 이와 같은 지각된 상호작용성은 디지털 매체와 사용자, 어, 그리고 사용자 간의 상호작용이 복합적으로 얽힌 디지털 커뮤니케이션 구조를 통한 상호작용 증가 등이 만족으로 연결되거나 성과의 질을 증진시켜주며 그리고 시간의, 시간을 절감시켜준다고 합니다. 이처럼 상호작용성은 단일 차원의 개념이라기보다는 대인간 커뮤니케이션, 반응성, 피드백, 반응적 대화, 상호정보의 공개, 정보 참여 등과 같이 복합적이고 다차원적인 개념으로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어, 다음은, 어, 다음은 선행연구 결과를 볼 수가 있는데요. 상호관계, 민감성, 언어적 정보, 응답 속도 등 이러한 인지된 상호작용성이 태도와 어, 수용 의도에 미치는 영향 등을 보면 선행연구를 통해서 디티에스에 의한 지각된 상호작용성은 다차원적으로 소비자에게 영향을 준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기술 수용 모델입니다. 그 데이비스의 기술 수용 모델은 특정 혁신에 대하여 갖는 믿음과 태도, 이용 의향과 인과관계에 영향을 미치는 구성원의 이용 의도를 파악하는 이론으로서 업무 성과를 향상시킬 것으로 믿는 지각된 유용성과 큰 노력 없이 사용할 수 있을 것이라 믿는 지각된 용이성의 요인이 있으며, 디티에스에 대한 지각된 상호작용성은 유용성과 용이성에 큰 영향을 미칠 것이다 라는 것을 가설로 세웠는데요. 어, 즉 일 번 가설로서는 디티에스에 대한 지각된 상호작용성은 소비자의 지각된 유용성에 정의 영향을 미칠 것이다.
그리고 가설 이 번, 디티에스에 대한 지각된 상호작용성은 소비자의 지각된 용이성에 정의 영향을 미칠 것이다 어, 라는 것을 가설로 세웠습니다. 다음은 혁신저항에 대한 부분입니다. 혁신저항은 대부분의 소비자들이 현재 상태를 유지하고자 하는 성향을 말하고요. 이러한 변화에 대한 저항은 새로운 아이디어에 대한 자연스러운 반응으로 여기며 혁신 저항이 매우 큰 경우 혁신이 확산되지 못하고 시장에서 소멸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혁, 선행 연구에 의하면 혁신 저항 모델에서 혁신에 대한 복합성 등 인지된 위험에 대한 인식이 높을수록 저항이 높아진다는 것을 알 수 있는데요. 가설 삼에 의하면 혁신 저항은 디티에스에 대한 소비자의 지각된 상호작용성이 혁신 저항에 미치는 유용성에 조절할 것이다 라는 것을 어, 가설 삼으로 내세우고 있습니다. 다음은 수용자 태도와 수용 의도입니다. 태도는 어떤 대상의 평가에 대한 신념을 말하고 태도를 특정 대상에 대해 좋고 싫음을 표현하는 고객들의 경향으로 정의하고 있습니다. 수용 의도는 자신의 경험이나 지식으로 인해 어떤 행동을 하려고 하는 의도를 말하고요. 개인의 행동 태도와 주관적 규범에 의해서 결정되어지기도 합니다. 이러한 어, 것을 토대로 어, 가설 사 번 보시면 지각된 유용성은 수용자 태도에 정의 영향을 미칠 것이다. 가설 사 번은 지각된 용이성은 수용자 태도에 정의 영향을 미칠 것이다. 그리고 가설 오 번은 수용자의 태도는 수용 의도에 정의 영향을 미칠 것이다 라고 가설을 세웠고요. 어, 관련된 연구 모형을 보시면 다음과 같습니다. 다음은 연구 방법 및 실증 분석입니다. 조사 대상 및 설, 실험 설계에서 금오대 대학원생 여덟 명에게 어, 에프지아이를 통해서 실험 자극물을 제작했고요. 실험 시나리오는 digital transformation과 디티에스의 정의 그리고 사진을 중심으로 제작을 했습니다. 사전조사 결과 디티에스에 대한 인지도가 있는 표본과 없는 표본으로 분류했었고요. 설문은 외생변수 효과를 통제하기 위해 인지도가 있는 데이터로 설문에 대한 타당성을 검증을 실시했습니다. 대구 경북 지역에 거주하는 일반인 및 대학원생 팔십이 명을 대상으로 이 차 사전조사를 통해서 조작 점검을 실시하였고 최종 삼백 명을 대상으로 설문을 실시할 것입니다. 조작 점검 결과 디티에스에 대한 지각된 상호작용성과 용이성과 유, 유용성은 혁신저항의 조절 효과, 수용자의 태도와 수용 의도 등에 대한 단순 선형 회귀 분석을 활용하여 연구의 타당성을 입증할 것입니다. 연구 방법 및 실증 분석에서 그 요인 및 출처에 대한 부분은 다음과 같습니다. 다음은 설문지 구성입니다. 설문지 상단에 설문 대상자의 이해를 돕고자 digital transformation에 대한 정의를 기재하고 디티에스에 대한 의미 전달을 위한 사진을 넣었습니다.
설문 문항 구성입니다. 다음과 같습니다. 실험 결과 설문은 총 삼백 명에서 사백 명을 목표로 하고 있으며 십일월 이십이일 현재 팔십이 명의 설문을 확보하였으며 그중 팔십, 구십이 점 칠 퍼센트의 응답자가 디티에스를 이용한 경험이 있, 있다라고 답변하였고 팔십이 퍼센트, 팔십이 점 구 퍼센트의 응답자가 디티에스의 의미를 알고 있다는 것을 확인하였습니다. 실험 결과 가설 일에서 디티에스에 대한 지각된 상호작용성에 대해 지각된 용이성에 미치는 영향을 파악하기 위해 단순 선형 회귀 분석을 실시하였고 분석 결과는 테이블 쓰리와 같이 유의하게 나타났습니다. 그리고 혁신 저항이 조절되는 부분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가설 이는 디티에스에 대한 지각된 상호작용성에 대해 지각된 용이성에 미치는 영향, 영향을 파악하기 위하여 단순 선형 회귀 분석을 같이 실시하였고 분석 결과는 테이블 사와 같습니다. 그리고 유의하게 유의한 결과가 나왔습니다. 태도 또한 표에서와 같이 유의하게 나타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본 연구를 통해 디티에스에 대한 지각된 상호작용성은 소비자의 지각된 유용성과 용이성에 정적 영향을 미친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고 디티에스에 대한 소비자의 지각된 상호작용성은 수용자의 태도와 의도에 유의한 결과가 있음을 검증하였습니다. 결론입니다. 본 연구를 통해 디티에스에 대한 소비자의 지각된 상호작용성은 소비자의 태도와 수용 의도에 유의한 결과가 있음을 검증하였습니다. 그러나 현 시점에 디지털 transformation을 반영한 기업의 서비스에 적용할 학문적 문헌이 아직 많이 부족한 상황이며 기술 혁신과 코로나십구 등 외부 환경 변화에 의한 기업의 디지털 혁신 가속화 속에서 디티에스가 소비자 태도와 수용 의도에 미치는 영향을 확인할 수 있, 있기 때문에 디지털 전환과 관련한 연구에 기초적인 자료가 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하고요. 기업의 소비자 특성을 반영한 비즈니스 전략을 설정하는 데 이론적 시사점이 될 것이라고 판단됩니다. 다만 심리적 저항인 조절 변수를 혁신 저항에 한정하여 연구를 진행한 부분은 본 연구의 한계점으로 볼 수 있기 때문에 향후에는 혁신 저항뿐만 아니고 혁신성에 대하여 분석해 볼 필요가 있는 것으로 판단됩니다. 참고 문헌은 다음과 같습니다. 이상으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질문이나 조언이 있으시면 아래 이메일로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